구독, 좋아요!
네, 오늘도 반가운 오반입니다, 여러분. 요즘 제 영상이 자주 보이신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어제 황구에 이어서 카트 역사상 가장 작은 카트인 앨리스에 대한 미리 보기 영상입니다. 이 전 영상인 황구에 대해서 하나 말 안 한 게 있는데, 황구와 앨리스는 시즌 7에 등장합니다. 시즌 7이요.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한 5월달쯤 나오겠네요. 앨리스도 황구와 마찬가지로 시간의 상점에서 획득이 가능한데, 황구는 무과금으로 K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했었는데 앨리스는 건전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최대 40% 할인을 받으면 약 2000 건전지 안쪽으로 구매가 가능해요. 크기는 비교할 필요가 없겠지만 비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면 엄청 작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게임 시작 화면에서도 오히려 펫에 가려서 안 보일 정도로 작습니다. 앨리스의 장점은 엄청 작은 카트바디로 극한의 인코스를 파도 박지 않는다는 건데요. 카트가 작아도 인코스를 잘 파야 되는데 저는 잘 안 돼서. 그리고 앨리스도 페인트 색깔 꾸미기는 없고 시즌 6에 등장하는 부스터, 순간 부스터, 주행음만 바꿀 수가 있어요. 앨리스의 이 파란 옷도 색깔별로 바꿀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좀 아쉽네요. 그리고 능력치를 비교해보면 아이스 코튼과 거의 비슷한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고, 띠라이더라서 그런지 여기 맨 아래 강화력, 이게 몸빵 수치를 나타낸다고 하는데 이 강화력이 굉장히 낮아요. 그리고 광속 배지와 비교를 해보면 아주 근소하게 높은데 광속 배지보다 능력치도 높고 크기도 훨씬 작아서 앨리스로 신기록을 세우시는 분들이 나중 가면 많아질 것 같네요. 자, 오늘도 앨리스의 주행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穿过了小巷后的古街，秦墙旁你遥望夕阳斜，只因是不经意的一瞥，扰乱我思绪不舍昼夜。想化作庄周变成蝴蝶，驾轻云穿过繁枝茂叶，纵然是群山层层叠叠，也无心再次留恋停歇。将相思寄明月，期盼你能察觉，将你写作诗阙，送千里无邪。你就是梦境白了星月，才会有悲欢离合，阴晴圆缺。你就是风染红了枫叶，才会让我的思念满山遍野。你就是泪尽白了初雪，才会如离人来去飘散摇曳。你就是你染红了岁月，改变我黑白而无言的世界。细水潺潺淌过古街，带走了如梦般的世界。小桥上人潮络绎不绝，牵引我思绪层出不穷。若不是两处变成蝴蝶，夹子眼穿过天上宫阙，绝不知人间多愁离别，吹落叶散作秋风情切。将相思寄明月，心缱绻意难绝。将此情织长夜，似繁星明灭。你就是梦境白了心愿，才会有悲欢离合，阴晴圆缺。你就是风染红了枫叶，才会让我的思念满山遍野。你就是泪尽白了初雪，才会如离人来去飘散摇曳。你就是你染红了岁月，改变我黑白而无言的世界。你就是梦
네, 이렇게 오늘도 앨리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혹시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아래 댓글에 질문을 해주세요. 그럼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모두들 안녕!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 우리 알림 설정으로 조금 더 빨리 만나요.